결국 포기했더니 영어가 늘기 시작했어요. 여기서 제가 뭔가를 포기했다고 하니 여러분께서 뭘 포기한 거지? 영어 실력을 포기한 건가? 아니면 뭐 공부법을 포기한 건가? 라고 생각하실 수 있으신데요. 전혀 이건 공부법도 아니면 저의 영어 목표도 영어 실력도 아닙니다. 제가 포기한 건 바로 한국 분들이 99%가 가지고 계신 그 한국식 영어 마인드, 한국인들이 영어를 접근하는 방식, 영어를 대하는 그 태도, 사고방식에 대한 얘기예요. 아마도 지금까지 제 얘기를 들으시고 뭐야, 공부법 얘기 아니었어? 별로 중요한 얘기 아닌 것 같은데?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거예요. 그렇게 느끼시는 게 당연하세요. 저도 그랬거든요. 그런데 여러분, 제가 장담 드릴 수 있는데요. 지금은 이게 별거 아닌 것 같게 느끼시겠지만 이 영상 끝까지 보고 나시면 제가 왜 이 부분을 이렇게 중요하다고 강조하는지, 왜 제가 이걸 포기하고 나니까 그제서야 막혔던 제 영어가 늘기 시작했는지 그 비밀을, 이유를 아실 수 있을 거예요. 저는 정말 전형적인 한국인이었어요. 이 전형적인 한국인이라고 말씀을 드리면, 그러니까 대부분 한국 분들이 이제 영어를 공부하시는 방법, 그 다음에 영어를 대하는 태도, 이런 거였는데, 저희 대부분 그렇게 생각하잖아요. 실수하면 안 될 것 같고, 실수하면 창피하고, 영어가 완벽하지 않으면 말을 안 하려고 하는, 영어가 준비될 때까지, 내가 완벽하게 좀 준비가 됐을 때까지 입을 열지 않으려고 했던 그런 사람 중에 하나였어요. 그래서 제가 영어를 하다가 좀 실수를 하거나 막히는 부분이 있으면 항상 저는 아, 나 아직도 멀었구나, 내가 실력이 부족하구나 라고 해서 다시 이제 공부 모드로 돌아가서 공부를 했죠. 근데 지금 와서 생각해보면 그때 그 공부가 정말 저에게 필요한, 제 영어 실력 향상을 위해서 필요한 공부가 아니라 그냥 영어를 미루기 위한, <laughs> 영어를 피하기 위한 수단으로 공부를 했던 것 같아요. 왜냐면 솔직히 제가 영어가 막히고 자꾸 실수를 하니까 당연히 그게 이제 아, 내가 실력이 부족해서구나, 더 영어를 공부해야겠다라는 결론을 짓고 다시 공부를 하긴 했지만, 그러면서 단어를 더 암기한다든지 문법을 본다든지 어떤 거를 하든지 간에 제가 조금 눈으로 제가 실력이 늘고 있다는 걸 눈으로 조금 확인을 하면, 그러면서 그래도 나 영어가 늘고 있는 거겠지라는 안도하는 그런 심리를 느끼려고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영어를 부딪히면서 한다기보다는 그냥 이렇게 공부를 하면서 스스로 안정감? 스스로 만족감을 느끼고 싶어서 그런 선택을 계속 했던 것 같아요. 이런 모든 게 결국은 실수하지 않아야겠다, 실수하면 창피하다, 뭔가 완벽해야지만 영어를 말해야겠다라는 생각이 강해서 시작됐던 것 같아요.
근데 왜 이게 저한테는 특별히 더 그런 심리가 강했냐면요. 제가 영국에 와서 이제 영국에 살면서 제가 동양인이잖아요. 동양인이라서 생각해보면 크게 뭐 인종차별을 받아가지고 뭐 상처를 받거나 그런 사건은 없었어요. 그런 사건은 없었는데 그냥 제가 저 혼자 심리적으로 그래도 나는 외모가 동양인이니까 일단 사람들이 나 외모를 딱 보고 영어가 모국어가 아니겠구나라고 생각을 하겠지? 그러면서 근데 내가 실수를 더 하고 영어를 잘 못하면 결국은 조금 나를 이상하게 생각할 수도 있지 않을까? 그냥 이렇게 혼자만의 자격지심 같은 게 있었던 것 같아요. 그게 저는 특히 좀 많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더 실수를 하고 싶지 않았고, 그래서 더 완벽하게 영어를 하고 싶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정말 영어만큼은 잘하고 싶었어요. 일단 내가 외모를 백인으로 바꿀 수는 없으니까 영어? 아, 영어 한번 해보자. 지금 뭐 유튜브 이렇게 보면 영어 정말 잘하시는 분들 많은데 저분들도 하셨으니 불가능하진 않을 거야. 쉽진 않겠지만 아, 진짜 영어 잘하고 싶다. 미친 듯이 노력해보자 해서 영어를 죽어라 팠어요. 이왕 하는 거 영국인 못지않게 교포 못지않게 영어를 잘하고 싶었어요. 정말 피나는 노력을 했어요. 그래서 그 목표를 이루려고 노력을 했는데, 그런데 여기서 문제는 제가 원어민 수준으로 아니면 교포 정도 수준으로 영어를 잘해야겠다라고 세운 목표가 아니었어요. 진짜 문제는 그 목표를 대하는 방식이 너무 한국식이었다는 거예요. 쉽게 말해 제가 올바른 영어 마인드셋으로 제 영어를 대하고 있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때 저는 한국식 사고방식, 한국식 마인드로 영어를 바라보고 대하고 있었다는 거예요. 여기서 말씀드리는 한국식 영어 마인드는 이런 걸 말씀드리는 거예요. 실수하면 안 된다. 잘 준비된 상태에서 말해야 한다. 틀리면 창피하다. 완벽하지 않으면 말할 단계가 아니다. 고급 어휘나 표현을 써야 유창해 보인다. 빨리 말해야 유창해 보인다. 원어민은 실수를 안 한다. 등등. 그러니까 한국 분들이 영어를 바라보는 관점, 영어를 대하는 태도라고 생각하시면 되세요. 근데 문제는 이런 한국 분들이 갖고 있는 이런 한국식 영어 마인드가 여러분을 자꾸 잘못된 방향으로 가게 이끈다는 거예요. 예전에 저도 이 한국식 영어 마인드의 이 기준을 저에게 계속 들이대고 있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건 영어 실력의 문제가 아니라 제가 영어 앞에서 점점점 움츠러드는 사람이 되어가고 있더라고요. 영국에 살면서 사실 제일 힘들었던 건 영어 때문이 아니었어요. 그냥 이 영어 때문에 작아지는 내 모습, 움츠러드는 내 모습, 그게 더 싫었던 것 같아요.
이 영어가 뭐라고? 그냥 이 영어가 내 모국어가 아니라는 이유만으로 왜 내가 자꾸 이렇게 행동을 하는지, 그게 제일 저는 스트레스가 컸어요. 이제 학교를 다니고 일도 하면서 이제 영국 사람들하고 생활을 하잖아요. 근데 영국 사람보다 제가 못한 게 없는 거예요. 나도 배울 만큼 배웠고, 일도 저희 한국 사람들 빠릿빠릿하잖아요. 일도 못하는 것도 아닌데 단지 왜 내가 이렇게 바보같이 자꾸 막 움찔움찔 움츠러드는 걸까? 그게 단지 영어 때문이었어요. 이런 제 모습이 너무너무 싫더라고요. 자존심도 상하고 스트레스도 진짜 많이 받고 속상하기도 하고 사실 울기도 많이 울었던 것 같아요. 그때 당시에는. 이렇게 계속 하루하루를 살다 보니까 어느 순간 이런 날이 왔어요. 나는 영국을 떠날 게 아닌데 일단 지금 내 상황에서는 나는 영국에서 자리를 잡고 평생 살 건데 내가 하루하루 이렇게 스트레스 받아가면서 이렇게 살다 보면 나는 이러다 죽겠다. 나는 정말 <laughs> 이러다 이 스트레스 때문에 나는 죽겠다라는 생각이 어느 순간 들었어요. 정말로. 그만큼 솔직히 진짜 영어 때문에 고통을 많이 받았을 때가 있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러면 진짜 죽겠다 싶어서 나 살아야겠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그때 그냥 모든 걸 다 내려놨어요. 그래서 제가 지금 포기했다고 아까 말씀드린 게 그때 당시는 뭐 이렇게 깊게 생각한 게 아니라 그냥 살아야겠다. 아, 이렇게는 도저히 안 되겠다 싶어서 그냥 모든 걸 내려놨다는 게 맞을 거예요. 그냥 아무 생각하지 말고 일단 영어고 뭐고 일단 생각도 하지 말고 그냥 내려놨어요. 그냥 될 대로 되라. 이거였어요. 그러니까 쉽게 말해 배째라라는 거였죠. 아, 나 모르겠다. 배째라. 실수하면 하는 거고 틀리면 틀리는 거고 뭐 쟤네가 비웃으면 비웃는 거고 일단 이렇게 생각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그때부터 그렇게 안 되고 그렇게 스트레스 받고 그렇게 버벅대던 영어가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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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늘기 시작하더라고요. 그래서 처음엔 몰랐죠. 왜 이러지? 생각했는데 나중에 시간이 지나서 알게 된 거예요. 아, 이건 정말 나의 스킬적인 부분, 뭐 문법, 뭐 어휘 이런 스킬적인 부분을 둘째 치고 이게 문제가 아니라 내 마인드에 대한 문제였구나. 왜 나는 그동안 이런 한국식 영어 마인드 기준으로 자꾸 나를 평가했던 걸까? 그게 나의 잘못된 영어 마인드셋이 나의 발목을 잡고 있었구나라는 걸 그때 깨달았어요. 이게 물론 바로 하루아침에 막 갑자기 막혔던 영어가 뻥 뚫려가지고 이게 아니었어요.
제가 점점점 영어가 늘기 시작했던 게 보니까 실수를 하면 막 그렇게 막 괴로워하고, 아, 이걸 왜 틀렸을까, 왜 틀렸을까 막 이불킥하고 이랬던 제가 이런 곱씹는 시간이 점점점 줄고 이제는 틀리든 말든 상관을 안 하는 제가 되어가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예전에는 내가 틀릴까봐 피했던 영어를 이제는 피하지 않고 오히려 그냥 더 말을 하고 싶어가지고 말을 하게 되는 거예요. 왜냐면 제가 이걸 내려놨잖아요. 포기를 했잖아요. 한국식 마인드를. 이 한국식 사고방식을 포기하고 나니까 사람들이 나를 어떻게 생각할까, 내 영어를 평가할 거에 대한 생각이 사라진 거예요. 그러니까 이상하게 더 대화가 잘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잘 되는 대화를 보면서 내가 재미가 생기는 거예요. 그러니까 말을 더 하고 싶은 거예요. 그러니까 막 영어를 더 하고 싶고 영어를 더 쓰고 싶고 이렇게 점점 상황이 돌아가니까 영어가 점점점 늘기 시작하더라고요. 사실 이 영어 마인드셋은 제 남편 덕분에 제가 깨닫게 된 거예요. 예전에 영어를 공부할 때 영어 마인드셋, 솔직히 이 개념에 대한 생각도 없었고 그냥 몰랐어요. 이런 게 있는 건지도 몰랐죠. 그냥 영어가 부족해, 영어가 막혀, 그럼 공부를 하면 되지 라는 생각만 했어요. 그러니까 쉽게 말해 기술적인 부분, 뭐 듣기라든지 speaking이라든지 문법이라든지 이것만 그냥 더 쌓으면 될 거라고 생각을 했어요. 전혀 이렇게 영어를 바라보는 태도나 영어를 접근하시는 방식이 내 발목을 잡을 거라는 건 생각하지도 못했죠. 근데 이걸 깨닫게 해준 건 제 남편인데, 제 남편이 항상 말했어요. 너가 영어가 자꾸 막히는 이유는 그런 기술적인 부분이 아닌 것 같아. 너의 마인드적인 게 문제인 것 같아. 그러니까 그 부분을 생각해봐. 처음에 제 남편이 얘기를 해줬을 때 저 솔직히 비웃었어요. 아니, 무슨 소리 하는 거야. 무슨 마인드가 지금 영어 공부를 하는데 무슨 마인드가 있어. 마인드셋이 왜 필요해. 그냥 계속 암기하고 공부하고 말하고 듣고 하는 거지. 정말 처음엔 콧방귀를 뀌고 말 같지도 않다고 생각했어요. 근데 제가 그렇게 스트레스를 받고 진짜 다 내려놨잖아요. 그 내려놨던 그 심정이 뭐였냐면 아까 말씀드렸듯이 에라 모르겠다였어요. 틀리면 틀리는 거고 막히면 막히는 거고 그렇게 그냥 하루하루 살다 보니까 이제 안 보이던 게 보이는 거야. 안 보이던 게 보이는 게 뭐냐면 어? 원어민도 실수하네? 어, 맞아. 나도 한국말 할 때 실수하는구나. 막 이런 게 보이기 시작하면서 내가 지금까지 갖고 있던 영어에 대해 생각했던 게 다 틀린 거구나. 내가 잘못된 방식으로 영어를 접하고 있었구나라는 걸 점점점 더 크게 깨달게 된 거예요.
그러면서 제가 이제 코칭을 하면서 이제 많은 한국 분들을 보잖아요. 정말 여러분 99% 한국 분들 이 영어 마인드셋 문제예요. 실제로 영어 잘하시는 분들 많으세요. 영어 실력의 실제 실력이 이 정도신데 이 영어 마인드셋 때문에 현재 본인의 실력 발휘를 요 정도밖에 못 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으세요. 근데 이분들이 다 하나같이 똑같이 말씀하시는 게 뭔지 아세요? 아, 제가 영어를 못해서요. 영어 실력을 더 늘려야 해요. 다 하나같이 이 말씀을 하세요. 저도 그랬고요. 정말 99% 모든 한국 분들이 이 영어 마인드셋, 그게 제가 아까 말씀드린 전형적인 한국 분들이 생각하시는 그 영어에 대한 잘못된 오해, 착각들 때문이에요. 그래서 영어를 할 때 가장 중요한 게 뭐 단어 암기, 문법, 뭐 표현, speaking 듣기 이것보다도 이 영어 마인드셋을 먼저 정리하고 이 영어 마인드셋을 훈련하는 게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목표를 줄이자는 얘기가 아니에요. 노력도 덜하자는 얘기가 아니고요. 다만 이런 한국식 기준으로 스스로를 묶어두면 아무리 오래 해도 영어가 계속 정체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제가 새해 영어 시리즈로 이 기준에 대해서 자꾸 말씀드렸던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기 때문이에요. 영어가 정말 안 느는 게 아니라 늘 수 없는 방식으로 너무 오랫동안 해왔을 가능성, 그게 문제라는 거예요. 오늘 이 영상을 보시고 아, 나도 이 기준으로 나를 너무 몰아붙이고 있었구나 라고 느끼셨다면 그것만으로도 이미 여러분 충분하다고 저는 생각해요. 앞으로도 이런 관점에서의 영어 이야기가 필요하시다면 저의 다른 영상들도 한번 살펴보시면 도움이 되실 거예요. 오늘도 이렇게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혹시 현재 여러분들이 겪고 계시는 영어에 대한 어려움이 있으시면 댓글에 살짝 남겨주시면 제가 답변 드리도록 할게요.